어, 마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조의 짜증말은 디지털 유산을 상속해도 되는가입니다. 어, 주요 개념 설명, 디지털 유산 상속 가상 사례를 다룬 연극, 그리고 세 번째 정리 및 해결책 순서, 그리고 마지막 퀴즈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저희 연극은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를 참고해서 디지털 유산 상속이 전면 허용된 가상의 상황을 각 감정의 입장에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영화 인사, 인사이드 아웃에서 구- 주인공의 다양한 감정들이 주인공을 지켜주고 성장시켜주듯 디지털 유산 상속이라는 상황에서 사람들을 지켜주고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하고자 이런 방, 발표 형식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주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지털 유산이란 사망한 자가 디지털 형태로 남긴 부호, 문자, 음성 등을 의 정보를 말합니다. 즉, 디지털 유산은 사망한 사람이 남긴 모든 형태의 디지털 자료라고 볼 수 있으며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 채팅 메시지, 그리고 저희가 사용하는 회의형의 정보 등 모두 포함이 됩니다. 디지털 유산은 양이 많아서 그 기준에 따라서 다양하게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어, 예를 들어 네이버에서는 아이디, 비밀번호 등을 계정 정보, 그리고 이메일 내용과 같은 것을 이용 정보, 그리고 카페 및 블로그에 공유한 것들을 공개 정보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유산 상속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디지털 유산 상속의 특징이 있는데 디지털 형태라는 독특한 특성 때문에 아직 관련 법규가 마련되어 있지 않고 그 종류와 양이 많아서 디지털 유산을 상속하는 방식에 대한 합의점을 찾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저희가 보여드릴 연극에서 유튜브, 게임, 에스엔에스 등의 유- 디지털 유산을 다룰 것인데 이때 참고한 게임은 리니지라는 유명 엠엠오알피지 대규모 다중 사용자 온라인 롤플레잉 게임인데요. 어, 쉽게 메이플 스토리와 같은 캐릭터를 키우는 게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연극 시작 전에 각자 배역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우선 먼저 모두 무무라는 팬이 본체인 그 안에 있는 감정들입니다. 저는 어, 까칠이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저는 버럭이 역할을 맡은 성현입니다.
저는 기쁨이 역할을 맡은 변차영입니다.
저는 슬픔이 역할을 맡은 문채원입니다.
어, 발표 마지막에 저희가 퀴즈를 준비해봤는데 퀴즈를 맞히시는 분들께 상품을 드릴 예정이니 어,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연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사월 백삼십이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게임 유튜버 무무씨가 사망하였습니다. 무무씨는 게임 리니지의 상위 랭커로 활동하며 업로드하는 영상마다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였는데요.
보시면 평균적으로 칠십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고 개인 영상뿐만 아니라 일상을 공유하는 영상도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무무씨가 남몰래 유기견 보호소와 눈송우산 어린이재단에 매년 오천만 원을 기부해왔다는 사실이 알려져 무무씨의 인기는 더욱 높아져 왔었습니다. 유명 게임 유튜버 무무씨가 갑작스럽게 사망하게 되자 지난 삼월 입법된 디지털 유산상속법을 향한 관심이 매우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에서는 모든 유형의 디지털 유산을 유가족에게 상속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엉엉.
괜찮아, 슬픔아. 울지 마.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지난번에 엄청 웃겼던.
이것 봐.
이게 뭔데?
무무 가족들이 우리를 위해 무무가 생전에 온라인에 썼던 일기와 공개되지 않았던 무무의 사진들을 올려줬어.
지금까지 팬분들이 우리 딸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많은 무무의 영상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무무의 흔적들로 무무를 추억하며 힘듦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무무를 추억하며 잘 떠나보내주었으면 합니다. 저희가 힘을 얻었던 무무의 일기와 사진 몇 가지를 올려두었어요. 우리 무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런 게 있었구나. 그럼 무무의 일기도 볼 수 있는 거야?
응, 맞아. 여기 들어가면 무무가 쓴 일기를 볼 수 있어.
나도 볼래.
오늘은 처음으로 구독자 백만 명을 달성한 날이다. 아직 실감도 잘 안 나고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할 따름이다. 사실 유튜브를 계속 운영하면서 개인 랭킹을 유지하는 게 너무 어려웠는데 그동안의 노력을 인정받은 기분이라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날 것 같다. 하루 종일 개인만 하는 일상이 계속되다 보니 목, 허리, 눈 어디 하나 아프지 않은 곳이 없고 랭킹이 조금만 떨어져도 득달같이 달려드는 악플러들 때문에 사실 유튜브를 포기하려던 적도 있었다. 그때는 그 힘듦이 절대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았는데 이렇게 보람 있는 날이 오다니. 아무래도 난 이 일을 평생 하지 않을까 싶다.
이 일기 말고도 몇 개 더 올라와 있는데 전부 무, 유튜버 무무로서 팬들에게 고마웠던 이야기, 일을 하며 보람 있었던 순간들에 관한 내용이더라고.
그럼 무무 가족들이 그런 일기만 골라서 올려준 건가 봐.
맞아. 무무를 좋아하고 응원했던 우리에게 힘이 될 수 있는 내용만 골라서 올려주신 것 같더라고. 나도 저 일기를 읽어보면서 무무의 죽음을 더 잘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 같아. 여전히 너무 슬프긴 하지만 여기 있는 사진과 일기들 덕분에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 아마 무무의 가족분들도 우리랑 같은 경험을 통해, 통해 힘듦을 이겨내시지 않았을까?
음.
아니, 그런데 아무리 가족이라도 남의 일기를 함부로 공개해도 되는 거야? 왜 전에 무무가 그랬잖아. 남 몰래 자기만 보는 눈스타그램에 일기를 쓰면서 하루를 마무리한다고. 괜히 무무 인기 이용해서 사이트 운영하는 거 몰라?
무슨 소리야. 함께 무무를 추억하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인데. 무무가 죽고 슬퍼했을 가족들에게 무무씨의 에스엔에스 일기는 한 줄기의 빛이었을 거야. 그러니까 팬들에게도 공유해서 그 기쁨을 나누려고 한 거지. 그 덕분에 우리도 무무의 일기를 보고 슬픔을 극복할 수 있게 됐잖아.
내가 무무씨라면 절대 반대야. 가족들이 내 일기를 보는 것도 부끄럽고 싫은데 모든 사람들이 내 일기를 돌려본다고? 그건 사생활 침해지. 그리고 무무씨가 팬들에게 일기를 보여주고 싶었다면 생전에 이미 공개해줬을걸?
하지만 까칠아, 법적으로는 그게 사생활 침해가 아니야. 개인정보는 살아있는 사람의 것만 보호하도록 규정돼 있는데 고인의 개인정보는 그렇지 않아서 사생활 침해와 관련해서 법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아. 그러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 말은 법률적인 것만 중요하고 고인의 프라이버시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얘들아, 진정해.
어, 디지털 유산은 개인정보에 해당하니까 이를 프라이버시 차원에서 보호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도 이해가 되지만 법에서 보장해주고 있지 않은걸.
뭐 그런 법이 다 있어? 죽은 사람의 개인정보는 중요하지도 않다는 거야?
그치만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까칠아. 안네 일기처럼 무무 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작품이 될 수도 있잖아. 무무는 어마어마한 돈을 벌지만 그 돈을 사치스럽게 사용하지도 않고 오히려 유기견 보호소와 어린이 재단에 기부하며 사람들에게 본받을 만한 모습을 보여줬잖아. 무무의 선한 성품과 행동을 좋아하고 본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음.
그럼 아까 내가 언급한 안네 일기 이야기를 자세하게 해줄게. 안네 일기는 안네가 사망 후 아는 사이였던 네덜란드인에게 발견되었어. 그리고 가족 중 유일한 생존자인 아버지 손에 들어가게 되었지. 아버지는 딸 안네의 일기장을 천구백사십칠 년에 네덜란드어로 출판했어. 이후 안네 일기는 폭발적인 인기를 얻어 각 국어로 번역되었고, 미국 등 여러 나라에서 연극, 영화화되었어. 또한 이천구 년 유네스코의 그 가치를 인정받아 세계기록유산으로도 등재되었지.
오늘날 이 일기는 전 세계의 학교에서 집단 학살과 인종차별을 가르치는 데 사용돼. 일기를 통해 청소년들은 인종차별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를 배울 수 있지. 또한 나치의 박해에도 꺾이지 않고 꿋꿋하게 견뎌나간 안네의 용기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여운을 주고 있어. 즉, 안네 일기는 단순한 일기가 아니야. 안네 일기 덕분에 우리는 과거의 오류를 반복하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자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어.
뭐 무무가 쓴 이 일기가 그렇게까지 된다면 좋은 일이긴 하지.
아니, 이게 뭐야?
왜 무슨 일이야?
이건 아니지 않냐, 얘들아? 리니지 게임이 무무한테 어떤 의미였는데 처음 캐릭터 생성했을 때부터 랭킹 일 위라는 최고의 자리에 오를 때까지 무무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걸 팔아? 무무의 노력의 결과인 아이템들을 파냐고!
버럭아 진정해. 좋게 생각해보자. 가족들이 진짜 무무가 샀던 아이템들을 팔아서 저기 적힌 것들을 샀을까?
진정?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 아이템 안 팔면 어디서 차 살 돈이 나왔겠어? 하필 무무가 세상을 뜬 지 얼마 되지도 않는 시점에 가족들 차가 싹 다 바뀌었다잖아.
그, 그건...
가족들이 아이템들 다 팔아먹었다니까?
무무랑 우리가 만든 추억들이 팔렸다고? 그럼 이제 어떡해?
그것뿐만이 아니야. 무무가 살아있을 때 하던 기부까지 싹 다 끊어졌다고. 무무가 저걸 끊었겠어? 유가족들이 무무 유산을 독차지하고 싶으니까 저런 거 아니야. 무무한테 리니지 게임은 단순 게임 그 이상이었다고. 그리고 또 게임으로 번 돈은 기부에 쓰는 저 아름다운 마음씨 좀 봐. 얼마나 착하게 살았는데. 그리고 무무가 샀던 아이템들? 그거 그냥 아이템도 아니었어. 팬들하고 온라인으로 소통하면서 만든 것들도 있었다고. 팬들이 궁금해서 보여주려고 한정 아이템 산 것도 있었는데 까칠이 네가 추천한 것도 들어갔었잖아.
그랬지. 그때 그 아이템 완전 마음에 들었는데 그것까지 팔아버린 거야?
유가족들은 그런 가치 따위는 생각도 안 하는 거지. 어떻게 무무 입장도 생각해보지 않고 유산을 처리해버릴 수 있는 거지? 무무는 저런 식으로 유산을 처리하고 싶지 않았을 텐데. 그리고 기부를 끄는 것도 진짜 무무가 얼마나 꾸준히 선행을 베풀며 살았는데 그 선의의 흔적들을 한순간에 없애버리는 거냐고.
무무씨 디지털 유산 관련해서 말이 많은 것 같네요. 유가족들이 무무씨 게임 아이템을 팔아 이익을 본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이건에 대해 상속세가 떠올랐는데 개인 아이템이라 상속세도 안 내서 더 부당해 보여요.
어, 얘들아 이거 봐봐. 추모 게시판에 새 글이 올라왔어. 이 글을 쓴 사람은 무무 유산과 관련해서 상속세가 떠올랐다는데? 이런 게임 아이템이라서 가족들이 상속세도 안 낸다고?
모로가 상속세 이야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상속세는 왜 내는 거야?
고인의 재산을 유가족에게 상속할 때 그냥 주면 상속인은 아무런 일도 안 하고 그 재산을 얻는 거잖아? 그럼 고인이 부자고 상속세를 내지 않고 유가족이 다 상속받았을 때 고인의 부가 상속되는 거지. 이게 다 부의 세습을 막기 위함이야.
그렇구나.
어쨌든 게임 아이템도 재산으로 보면 상속세 내야 하는 거 아니야? 유가족들이 게임 아이템은 상속세 안 낸다는 걸 노린 걸지도 몰라.
그래도 무무의 가족인데 일부러 그러진 않았을 거야.
난 유가족들 이제 안 믿어. 내가 게임 아이템에는 왜 상속세가 적용이 안 되는지 알아봐야겠어. 아, 찾았다. 변호사가 쓴 글이네. 일단 게임 아이, 게임상의 아이템과 관련하여 소유권은 존재하지 않고 사용권만 있습니다. 이 말을 다시 해석하면 그 아이템도 사려는 사람이 있을 때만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갖고만 있는다고 수익성이 없어 재산과 동등한 취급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상속세를 물릴 수 없습니다. 그럼 게임 아이템도 돈이나 마찬가지의 값어치를 하는데 상속세를 안 낸다는 거냐?
그런 것 같은데?
이럴 수가! 무무의 흔적이 하루아침에 사라졌는데 유가족들만 떵떵거리고 사는구나. 고인 모독도 모자라 그 많던 유산도 유가족 마음대로 처리하게 두고 봐야 하다니. 이건 뭔가 잘못됐어.
모두가 만족할 방법이 없을까?
이대로 두다가는 무무 사례를 악용해서 앞으로 재산 상속을 게임 아이템으로 하려는 사람이 많아지겠는걸? 막을 방법을 생각해보자. 아, 그렇지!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아예 디지털 유산 상속을 안 하는 거지. 게임 아이템은 디지털 유산에 속하고 디지털 유산에 상속세는 적용하지 못하니까 아예 상속을 안 하면 상속세 안 내는 걸로 더 이상 시끄러울 일도 없어.
그게 최선의 방법일까? 디지털 유산을 상속했을 때의 장점도 많은데.
그럼 어떡해. 방법이 없잖아. 게임 아이템 자체에는 소유권이 없고 사용권만 있다는데 실제로도 아이템을 사겠다는 사람이 없으면 돈으로 취급도 안 되고 상속세도 안 내는데 그냥 상속 자체를 안 하면 이렇게 고민할 필요도 없고 무무와 우리의 추억이 눈앞에서 팔리는 걸 보고만 있지 않을 수 있다고.
연극 재밌게 보셨나요? 각 역할마다 추모할 권리, 고인의 사생활 침해, 안내 일기와 같은 선한 영향력, 상속세 문제를 하나씩 맡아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는 먼저 슬픔이의 추모할 권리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다룬 추모할 권리란 유가족이 고인을 추억하고 추모할 권리입니다. 유가족들은 고인의 죽음으로 정신적 고통과 여러 힘듦을 겪게 되는데요. 유족들은 이러한 고통을 극복하고 자신의 삶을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고인의 디지털 유산 상속이 그러한 권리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이전에 천안함 사건 유족들에게 싸이월드가 희생 장병들의 싸이월드 데이터를 전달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때 유가족들은 희생 장병들의 싸이월드 사진들을 받기 위해 십 년이 넘는 시간을 요청하며 기다린 끝에 공개 계정의 게시물을 전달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유족들에게 고인의 데이터가 매우 소중하고 간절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인의 사생활 침해 부분은 영국에서도, 연극에서도 들려드렸듯 법적인 부분과 사람들의 통념에서 갈등이 발생합니다. 법적으로는 죽은 사람의 개인정보를 보장해주고 있지 않지만 사람들의 고인의 개인정보라도 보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음,
평생을 살아가며 매일 방대한 양의 디지털 데이터를 생성하는 현재 고인의 사생활이 보호되지 않는다면 고인의 정보를 함부로 이용하고 고인을 모독하게 되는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는 기쁨이가 안내일기를 언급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일기는 다들 읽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혹시 제목에서 이상함을 느끼신 적이 없으셨나요?
음,
자신의 일기가 출판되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진다고 생각하면 부끄러운 것을 넘어 사생활을 침해당했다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사람들의 안내일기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그것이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안내일기 외에도 과거의 역사의 기록들에는 개인적인 기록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개인의 기록이 사회적인 가치를 갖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경우에는 공개될 수 있기 때문에 고인의 디지털 유산을 상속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버럭이가 이야기한 상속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극에서 이야기했듯 게임 내 자산과 아이템에는 상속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유튜브 또한 구글 계정으로 이용하고 있었다면 계정 상속을 통해 유튜브를 상속받을 수 있어 상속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이는 디지털을 이용한 직무와 돈으로 교환할 수 있는 디지털 데이터들이 늘어나고 있는 현재에는 상속세가 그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음,
상속세는 불로소득에 세금을 부과해 부의 세습을 막아 사회 구성원들이 어느 정도 공정한 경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사회가 건강하게 유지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디지털 유산의 상속으로 이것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것입니다.
음,
이렇게 여러 측면에서 디지털 유산 상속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저희가 구상한 디지털 유산, 유산 상속 해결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별 상속세 납세 방식입니다.
어,
이는 디지털 유산 상속을 허용하고 사후 조사를 통해 상속세를 부과하는 방법입니다. 연극에서 보여드린 사례와 같이 게임 아이템을 예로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고인이 유가족에게 자신의 아이템을 상속했을 때 이를 게임 회사에 표시해두는 것입니다.
음,
가족에게 상속받은 아이템은 기록이 남을 테니 이를 표시해두면 이 아이템이 나중에 판매가 되고 이를 찾아내서 법적으로 상속세를 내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상속만 하고 판매하지 않아 수익성이 없는 유산에 대해서는 상속세를 적용하지 않고 판매 등의 이유로 수익성이 발생한 유산에 대해서는 상속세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활용 제한 방식으로 디지털 유산 상속을 허용하되 유족들에게 활용권이 아닌 열람권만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음,
일 차적으로는 고인이 이용했던 매체의 규정에 따라 디지털 유산 상속을 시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디지털 유산 상속이 허용되어 있다면 유가족이 상속을 받을 수 있고 허용되어 있지 않다면 상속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상속이 허용된 매체에서 디지털 유산을 상속받았을 경우 유가족들은 열람권만 갖게 되어 정보를 활용할 수 없습니다.
음,
이를 통해 정보의 유출을 막아 고인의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는 동시에 추모할 권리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후 활용권을 얻고자 하는 디지털 유산을 선택해 특정 심사기관으로 전송하면 심사를 통해 허용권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을 추가하면 상속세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음,
이러한 방식이 법으로 정해져 있진 않지만 저희 모둠에서 제시한 두 가지 방식이 채택되어 고인을 추모함과 동시에 고인의 사생활이 보장될 수 있도록 적절한 균형점을 찾아나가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퀴즈를 진행하겠습니다. 마치면 상품도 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퀴즈 진행 방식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불러드리는 문제를 듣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제는 오엑스 퀴즈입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디지털 유산으로 게임 아이템을 상속하면 이에 상속세를 물릴 수 있다. 네, 정답을 말씀해 주실까요? 네, 어, 지금 O라고 답을 해주셨는데 자, <laughs> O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손 드시는 분은 상품 받아가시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이 번 사생활 침해 문제로 디지털 유산을 반대하는 입장에게 반박하는 근거로 선한 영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안내의 일기가 있다. 자, 손 들어주시고, 네, 가위바위보. 네, 정답 말해주실까요? 네, 정답입니다. 삼 번 문제는 상속세를 내야 하는 이유는 부의 세습을 막기 위함이다. 염색하신 분으로 해볼게요. 네. 네, 네, 정답입니다. 이것으로 퀴즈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조장 역할을 맡았고 까칠이 역할과 대본 작성 그리고 피피티 제작을 맡았습니다.
저는 기쁨이 역할과 그에 대한 대본, 그리고 피피티와 자료 제작을 맡았습니다.
저는 연극 콘티와 전반적인 대본 작성 그리고 슬픔이 역 대본 작성 및 연극 역할을 맡았습니다.
저는 버럭이 파트 대본 작성 및 해결책 제시와 퀴즈를 맡았습니다.
네, 버럭이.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